자, 어린이 친구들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또 만났네요. 저는 여러분들과 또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누게 된 전승우 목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재림의 징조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죠. 오늘은 재림의 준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오늘 이 시간도 저랑 여러분들이 함께 즐겁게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하기 전에 목사님이 소리를 하나 또 들려줄게요. 잘 들어보고 어떤 소리인지 한번 파악해 볼까요? 잘 들어보세요. 자, 무슨 소리죠? 무슨 소리? 어, 맞아요. 혹시 어린 친구들은 모를 수도 있겠는데 이거는 결혼식 할 때 나오는, 결혼식장에서 나오는 노래소리입니다. 그러니까 결혼식 할 때 이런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왜 목사님이 이렇게 결혼식 노래를 먼저 들려줬냐면 오늘 우리가 이렇게 살펴볼 이야기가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이 결혼할 때 있었던 그 이야기이기 때문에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이 음악을 들려준 거예요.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이 이야기 과연 어떤 이야기인지 함께 살펴볼게요. 옛날에 옛날에 이제 결혼식을 하게 됐는데 옛날 결혼식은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절대 혼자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신랑이 있고 또 신부가 있고 도와주는 사람이 여러 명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결혼식을 도와주기 위해서 열 명의 여인들이 함께 모이게 됐어요. 그러면서 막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헉, 신랑은 어떤 사람이래? 헉, 너무 멋지고 좋은 사람이래. 어머, 너무 잘 됐다. 그럼 신랑은 언제쯤 도착할까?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자, 이 이야기를 보니까 신랑이 아직 도착을 안 한 것 같아요. 그쵸? 자, 왜 그러냐면 이때 풍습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와야만 하는 그런 절차가 있었어요. 그런 규칙이 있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신랑이 신부를 딱 데리러 와야 돼요. 서로 사랑하는 신랑 신부가 짱 하고 만나야 되는데 어때요? 빨리 오면 좋겠죠? 어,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빨리 와야 되는데 오지 않아요. 신랑이 오지 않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기다리기 시작했어요. 신랑이 와, 오겠지? 점심 먹기 전에는 오겠지? 어, 저녁 먹기 전에 오겠지? 어, 그런데 신랑이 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기다리는 사람들이 점점 지쳐갔어요. 그러면서 에? 언제 온대? 대체 이 사람이 언제 오는 거야? 라고 기다리면서 지쳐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너무 지치면, 여러분 너무 지치면 어떻게 될까? 밤이 되고 막 잘 시간이 다가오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여기 나오는 오리처럼 아이고, 어, 너무 졸려. 정신 차려야 되는데 어, 존다. 오리 보세요. 어, 존다, 존다, 존다. 어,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여인들도 다 졸기 시작했어요. 신랑들이 안 오니까 이 여인들이 계속 버티다 버티다 다 졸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한 가지 소리가 들려왔어요. 어떤 소리일까? 신랑이 도착했다! 신랑이 도착했다! 신랑이 도착했어요! 이런 소리가 갑자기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헉! 이 소리를 들은 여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뭐라고? 신랑이 도착했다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막 이제 신랑을 맞이하러 가야 될 때가 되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신랑이 언제 도착했죠? 밤에 도착했죠? 그래서 이 여인들이 신랑을 맞이하러 가야 되는데 그 순간 이 여인들이 두 부류로 나뉘기 시작했어요. 한쪽에 보이는 이 다섯 여인은 그 신랑이 와서 그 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고, 다른 이 여인들은 잔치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왜 그랬을까? 무슨 차이가 있었을까? 그 차이는 이 기름을 준비하느냐 준비하지 못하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이렇게 다섯 명의 여인은 혹시 신랑이 밤에 올 것을 대비해서 기름을 준비하고 있던 사람들이었어요. 혹시 밤에 오면 기름에 불을 붙여서 빨리 밝게 만들어서 신랑을 맞이하러 갈 수 있으니까 그걸 준비했던 사람들이고, 여기 또 있는 다섯 명의 이 여인들은 에이 뭐, 뭐 설마 그렇게 늦게까지 오겠어? 혹 늦게 오더라도 그때 준비하면 되지 뭐. 그렇게 마음 편하게 생각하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막상 이 신랑이 정말 딱 밤에 오자 이 여인들은 깜짝 놀라서 어? 기름이 없네? 하면서 막 헐레벌떡 막 허둥지둥 막 기름을 찾아서 찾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어, 기름 좀 파세요. 어, 저 기름 좀 구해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밤이 되면 어때요? 가게가 문을 열어요? 문을 닫아요? 문을 닫죠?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이 여인들이 기름을 찾고 싶어서 열심히 찾아다녔지만 이미 시간이 늦은 밤 시간이라 이 여인들은 기름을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름을 준비한 다섯 명의 처녀는 여인들은 결혼식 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고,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이 다섯 명의 여인들은 잔치에 참여할 수 없게 되었어요. 자, 여러분, 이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해주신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자, 아까 어떤 소리가 들려왔죠?
어떤 소리? 한번 크게 말해보세요. 어떤 소리? 맞아요. 신랑이 도착했다! 신랑이 도착했어요! 이 소리가 들려왔죠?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해주실 때 핵심은 뭐냐면 이 신랑이 도착했다라는 이야기는 예수님이 오셨다와 똑같은 의미예요. 자, 우리가 지금 성경학교 시간에 나누고 있는 주제가 뭐죠? 우리는 예수님, 이쪽이구나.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려요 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우리는 잘 몰라요. 그런데 분명한 건 예수님이 이 땅에 딱 오실 때 예수님이 도착했다라는 소리가 널리 울려 퍼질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사실을 모두 다 알게 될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딱 오실 때 어떤 소리가 울려 퍼질까? 전에 봤던 그 소리, 막, 막 거룩하고 막 예수님이 막 천사들이랑 막 쫙 막 오는 그런 소리. 자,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는 알지 못하지만 예수님이 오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깨어 있어라. 인자가 어느 날 어느 시에 올는지 너희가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깨어 있어라. 인자가 어느 날 어느 시에 올는지 너희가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자, 우리는 예수님이 오실 것이란 걸 이미 알고 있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듯이 어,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사건들이 막 일어날 거잖아요. 막 전쟁도 일어나고 막 전염병도 생겨나고 기근도 일어나고 가뭄도 생기고 지진도 일어나고 여러 가지 사건들이 생기는데 또 복음도 널리 전파되고. 그런데 그때 그 일이 끝이 아니라 그 일 다음에 예수님이 오실 거라는 것은 우리가 이미 지난 시간에 함께 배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해주시는 이야기는 그렇게 사건이 있은 다음에 내가 올 건데 어떻게 하고 있으래요? 깨어 있으래요. 이 깨어 있으라는 얘기는 준비하고 있으라는 얘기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아까 그 여인들이 뭘 준비했었죠? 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던 여인들은 뭘 준비했기 때문에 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죠? 맞아요. 기름을 준비했기 때문에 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오신 걸 아는데 아무런 준비 없이 예수님을 만날 아무런 준비 없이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예수님이 오신다면 그 예수님이 오실 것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여인들은 기름을 준비하는 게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거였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는 게 예수님을 준비한, 오시는 걸 준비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하는 게 예수님이 오심을 준비하는 행동이 될까요? 여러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성경학교에 함께 참여하면서 말씀을 잘 듣는 것, 또 성경학교 선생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수공에 잘 참여하는 것, 함께 부르는 노래에 열심히 참여하는 것, 노래도 신나게 부르고 찬양도 힘차게 부르고 말씀도 열심히 듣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이렇게 모든 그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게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오심을 준비하는 그런 행동들이 될 거예요. 자, 우리 사랑하는 유년반 친구들, 우리 주제는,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 성경 이야기의 주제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징조에 대해 살펴봤고 우리는 오늘은 준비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여러분, 목사님도 마찬가지고 어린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딱 오셨을 때 어, 예수님, 저 예수님 잘 준비하고 있었어요 라고 말하면서 같이 하늘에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목사님도 재림을 준비하고 여러분도 재림을 준비하고 여러분들의 친구들도 부모님도 같이 재림을 준비하면서 우리 예수님 딱 오셨을 때 같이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러분, 그치 그렇게 준비해 줄 수 있죠? 자, 대답해 보세요. 다시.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할 수 있는 친구들은 네 라고 대답하시면 돼요. 여러분, 재림을 준비할 수 있죠? 오케이, 좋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힘차게 어, 대답해 준 것처럼 목사님도 열심히 준비할 테니 우리 같이 준비 잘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